안녕. 오늘은 지난번에 얘기했던 소설에서 양자 컴퓨터가 알려준 세계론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려 해. 우리가 사는 이 현실이 진짜인지 아니면 누군가의 컴퓨터 안에서 실행되고 있는 시뮬레이션일 뿐인지에 대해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이 주제는 사실 일론 머스크도 한 번쯤 언급했던 흥미로운 주제거든. 유토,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시뮬레이션 우주론이지?
맞아, 피아. 시뮬레이션 우주론 진짜 흥미롭지. 일론 머스크도 우리가 시뮬레이션 속에 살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한 적이 있어. 2016년 코드 컨퍼런스에서 이 가설에 대해 얘기했는데, 우리가 현실을 시뮬레이션하고 있는 비디오 게임 기술이 이 정도라면 미래에는 현실과 구분할 수 없는 수준의 시뮬레이션을 만들 가능성이 크다고 했어. 이걸 들으면 장자의 나비의 꿈이 떠오르지 않니? 장자는 꿈속에서 자기가 나비가 된 것처럼 느꼈는데 꿈에서 깨어나서는 자기가 나비인지 나비가 꿈꾸고 있는 장자인지 혼란스러워했대. 이 이야기는 현실과 꿈, 가상과 실제의 경계가 불분명할 수 있다는 걸 잘 보여주지. 우리가 느끼는 현실이 진짜인지 아니면 그냥 꿈이나 시뮬레이션일 뿐인지 고민하게 만드는 거야. 충분히 발전한 문명은 현실과 구분할 수 없을 만큼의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 있고,
그 가능성이 있다면 우리도 그 속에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지.
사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머리가 복잡해질 수 있어. 우리가 현실이라고 믿는 모든 게 진짜로 존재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어떤 고도의 기술로 만들어진 환상인지 말이야. 하지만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인간으로서의 흥미로운 철학적 여정이기도 해. 우리가 어떻게 존재하게 됐고 세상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지에 대해 질문을 던지는 거잖아. 이런 철학적 질문은 우리를 더 깊이 생각하게 하고 우리의 본질을 돌아보게 만들어.
와, 그럼 우리가 지금 이 순간 경험하는 모든 게 누군가가 만든 가상 현실일 수도 있다는 거네? 그럼 영화 매트릭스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는 거야?
그렇지. 만약 우리가 시뮬레이션이라면 우리의 감정, 생각, 심지어 기억도 코딩된 데이터일 수 있어. 일론 머스크가 이 가설을 지지하는 이유 중 하나가 컴퓨터 기술의 발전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이야. 몇십 년 전만 해도 간단한 게임조차 만들기 어려웠는데 지금은 가상 현실 속에서 놀라운 몰입감을 줄 수 있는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 있잖아. 이 발전이 계속된다면 언젠가는 현실과 구분할 수 없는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거지. 게다가 요즘 인공지능이 감정도 학습하고 사람처럼 대화하는 수준까지 발전하고 있어. 이런 기술을 보면 우리의 감정도 단지 시뮬레이션 된 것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지. 물론 이 모든 게 가설일 뿐이지만 상상해보는 것만으로도 우리 존재와 현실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되잖아.
그럼 우리가 이 시뮬레이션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네오처럼 깨어나는 게 가능할까? 네오가 빨간 약을 선택해 매트릭스의 진실을 알게 된 것처럼 우리도 어떤 방식으로든 진실을 깨달을 수 있을까?
글쎄, 그건 여전히 미지수야. 시뮬레이션이라는 걸 증명하는 것도 어렵고, 거기서 벗어나는 방법을 찾는 건 더 어려운 일일 거야. 하지만 과학자들과 철학자들은 이 주제에 대해 많은 논의를 이어가고 있어. 가끔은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더 깊이 생각하고 자신만의 진실을 찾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 어쩌면 진정한 깨어남은 우리가 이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달려 있을지도 몰라. 네오가 진실을 받아들이기 위해 빨간 약을 선택한 것처럼 우리도 현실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하고 진실을 추구하려는 태도가 중요한 것 같아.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일상 속에서 작은 의문을 던지고 그것에 대해 스스로 답을 찾으려는 노력이야말로 진정한 깨달음의 시작일 수 있지. 어쩌면 우리가 시뮬레이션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그런 작은 질문들을 모아 현실을 더 깊이 이해하려는 것일지도 몰라.
좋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이 현실을 더 깊이 탐구하고 각자의 진실을 찾아가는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